동서양 문화가 만나 화려한 조명과 높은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는 다채로운 나라 홍콩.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완차이역에서 거리가 조금 있지만 걸어서 다닐 만한 거리이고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이동하기 편한 숙소. 주변에 걸어서 편의점, 마트, 맛집 모두 이용 가능. 바닷가에서 산책도 가능하고 조깅도 할 수 있는 위치. 방음이 조금 아쉽지만 방도 넓고 침구류도 편안하며 휴식을 제대로 하고 싶다면 리모델링 객실 추천. 아름다운 하버뷰와 다양한 부대시설로 쾌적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사성급 호텔. 조던역에서 도보로 칠 분. 큰 대로변에 있어서 위치를 찾기도 쉽고 근처에 여러 차찬탱 편의점이 있으며 조금만 직진해서 나가면 템플스트리트 야시장도 있어 침사추이 여행하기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 가격 대비 객실도 넓고 전망도 아름다우며 조용한 편이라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 체크인 전후 짐 맡길 수 있으며 깔끔한 내부와 친절한 서비스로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편하게 묵을 수 있는 사성급 호텔. 지하철 및 큰 도로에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사성급 호텔. 번화가라서 여러 매장들이 인근에 많이 있으며 주변에 음식점도 많고 편의점도 가까이 있어서 매우 편리. 새 건물이라서 외관부터 깔끔한 숙소. 위생이 청결하고 침대도 편안해서 머물기 좋은 곳. 방음이 조금 아쉽지만 깨끗한 객실. 아름다운 하버뷰와 친절한 서비스로 여행하기 좋은 가성비 호텔로 추천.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